찬 박수로 사랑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두 분이 다정하게 손잡고. 아, 너무 보기 좋습니다. 자, 오늘 주인공이신 김영근 회장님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우리 가족분들이 나오셨는데 다시 한번 힘찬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자, 우리 주인공이신 김영근 회장님께서는 전북 김제 출생으로 50년 5월 25일 태어나셔서 또 전북 도민 회장님, 또 10개 단체 회장님 하시면서 지금 현재 수원시 상공회의소 회장님을 역임하고 계시고요. 삼성에서 20년 동안 근무를 하셨고 지금은 중소기업을 직접 운영을 하고 계시는데 너무너무 크게 대박난 회사예요. 이쯤에서 우리 회장님 너무너무 잘 사셨다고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1977년 11월 20일에 박종순 여사님과 결혼해서 슬하에 일남 일녀를 두셨고요. 손자, 아주 멋진 잘생긴 손자 2명, 손녀 1명, 다복한 가정, 축복된 오늘을 맞이하셨습니다. 이쯤에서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잘 사셨습니다. 너무 보기 좋습니다. 이렇게 사시는 동안 얼마나 힘드신 고통도 고난도 다 이겨내시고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함께 하신 우리 회장님, 사모님, 가족분들 진심으로 제가 더 감사드립니다. 자, 가족 대표에서 우리 아드님이 인사 말씀 소개 좀.
예, 인사말 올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아버님의 고희를 축하해 주러 오신 내빈 및 친지 여러분 가족을 대표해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오늘 정말 즐거운 잔치가 될 수 있도록 준비를 했사오니 아무쪼록 아버님과 어머님 모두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아버님 고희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건강하게 저희 곁에 계셔주셔서 자식으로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옛날 중국의 저서에는 효는 세 가지 조건을 이야기했습니다. 첫째는 부모를 존경하는 것, 둘째는 부모와 가족을 욕되게 하지 않는 것, 셋째는 부모에게 따뜻한 음식과 의복을 해드려 편안히 모시는 것이라 했습니다. 우선 저희 자식들은 아버님, 어머님을 존경합니다. 힘든 생활 속에서도 역경 속에서도 약한 모습을 보이지 않으셨고 강인한 생활력으로 저희 가족을 잘 키워주셨습니다. 저희가 무탈하게 잘 지내야 부모님도 편안하시다는 거 잘 알고 있사오니 저희 모두 편안한 가정을 꾸려나갈 것을 약속드리고 부모님께 더욱 잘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니 부모님께서 오래오래 건강하게 계셔주십시오. 부모님 사랑합니다. 그리고 오늘 자리를 참석해주신 내빈 및 친지 여러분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올립니다. 마련한 음식 맛있게 드시고 흥겨운 시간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2019년 5월 25일 가족대표 아들 올림.
네, 또 우리 잘생긴 또 미남 아들 또 결혼 축가 때 결혼식 할 때도 제가 와서 축가를 불렀는데 또 아버님 오늘 고희연에 이렇게 또 같이 해서 제가 더 영광이고요. 자, 우리 김영근 회장님의 내빈 소개가 있으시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 저 고희를 참석해주신 여러분 정말로 고맙습니다. 실제 오늘은 정치인은 한 사람도 안 불렀습니다. 그러나 이걸 다 소개하려면은 한 30분 넘어야 돼요. 그래서 현직 회장님만 소개 올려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우리 수원 전북도민의 한겨운 회장님 오셨어요? 간단히 인사 말씀하고 하세요.
아예 반갑습니다. 우리 김영근 우리 전북도민의 우리 고모님이신데요. 오늘 칠순입니다. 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우리 전북도민의 뭐 김제향의 뭐 예진 모임 여러 모임 이렇게 많이 오셨는데요. 전부 다 복 많이 받았으면 좋겠고요. 우리 김영근 우리 가족 늘 건강하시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김영근 우리 전북도민의 고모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다음은 우리